개발사업 예정구역 지정 고시를 한 적이 있죠?
산업부 장관에게 대한
예, 산업부 차관입니다.
아, 네.
질의입니다.
의원님 양해해 주시면 차관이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예, 의원님 말씀하신 게 정확합니다.
당시에 고시가 보니까 저기 확정고시도 아니고 조건부 고시로 되어 있는 거 맞죠?
맞습니다.
조건부 고시를 한 이유가 어디에 있습니까, 차관님?
어, 그때 그 지역, 해당 지역의 일부가 그 삼척의 소방방재 일반 산업단지로 지정이 이미 돼 있었기 때문에 그걸 어, 해제할 때 예정구역으로 고시하는 걸로 그렇게 조건부 고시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산업단지법 때문에 지금 기존에 이 고시되어 있는 방재, 소방 일반 산업단지 문제가 종료되거나 또는 고시 해제가 되기 전에는 지금 현실적으로 어려움이 있는 것이죠.
그렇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다음 국방부 장관님께 하나 여쭙겠습니다. 예, 장관님, 오늘 하루 종일 고생이 많으셨습니다. 지금 조금은 가벼운 일이고요. 어, 얘기인데 저기 우선 오늘 이 시간에도 우리 국토방위에 이 여념이 없는 육십삼만 우리 국군 장병 모든 분들께 우리 지역 주민을 대표해서 경의를 표하고 이 수고에 대한 치하하는 바입니다. 장관님, 군인 복지는 많은 장병들이 불철주야 투소를 함에 있어 국가가 책임져야 할 기본적 책무라고 생각합니다. 동의하십니까?
예, 동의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미 대통령께 이 보고가 되어 승인을 득한 칠십칠 개 이 군인복지 기본 사업이 지금 이십사 퍼센트나 되는 열여덟 개 사업이 그중에 과제가 지금 제대로 추진이 되지 않고 있습니다. 알고 계십니까?
예, 알고 있습니다.
왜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까?
그 지연이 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대부분 이제 예산 확보와 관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 반드시 필요한 과제는 내년 예산에 편성되도록 이제 재정 당국과 어, 협의하고 있습니다.
네, 장관님, 우리가 이 좋은 첨단 무기를 도입하고 또 이 장비나 시설을 이렇게 이 확충해서 장병의 사기를 진척시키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런 복지를, 복지의 사각지대를 해소함으로써 이 사-, 진척되는 사기가 전력에 더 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는데 동의하시죠?
예, 동의하고 있습니다.
이 중에 보니까 지금 하나의 이 사례로 보니까 어린이집 확충 사업이 지금 지연 또는 축소되고 있습니다. 아, 그로 인해 가지고 우리 장병들의 이 어린 자녀들이 이천팔백오십사 명이나 지금 어린이집에 입소하지 못하고 이 대기하는 적체 현상이 빚어지고 있는데, 그 조속히 이걸 해소할 대안이 있으십니까?
예, 그 직장 어린이집 설치는 이제 관사 사업과 연계해서 하고 있는데, 에, 그게 좀, 음, 약간 지연되고 있는 게 있어서 그 경우에는 부대 인근에 있는 민간 아, 어린이집 또 여가부와 이렇게 협조해서 공동육아 나눔터 이런 방법을 통해서 부분적으로 해소하고 있습니다. 어, 이 어린이집 적체 현상이 조기 해소될 수 있도록 어, 지속적으로 관심을 갖고 추진하겠습니다.
네, 저희 지역에도 이 일 함대사, 그 다음 이십삼 사단이 주둔하고 있는데 많은 우리 장병들이 어려운 여건 하에서도 지역 주민들과 함께 민과 잘 협조하면서 국토방위의 신성한 임무를 수행해주고 있습니다. 이, 이런 복지 사각지대가 발생되지 않도록 장관님께서 각별히 좀 관심을 가지고 챙겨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예, 복지가 장병 사기의 첫, 첩경임을 인식하고 앞으로 더욱 노력해 나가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일 차 질의가 모두 끝났습니다. 보충 질의를 하실 의원님들이 계십니다. 보충 질의 시간은 답변 시간을 포함해서 오 분입니다. 먼저 존경하는